다큐멘터리를 촬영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다면 하나씩만 좀 얘기 부탁드립니다 하셨는데 로제 씨부터.
아, 네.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네 명에서 연습생 때 영상들과 오디션 영상을 넷이 모여서 big screen으로 봤어요.
같이 봤어요?
Big screen으로 되게 확대해서. 근데 그때 되게 재밌었던 기억이 있고요. 막 되게 옛날에 웃겼던 이야기들, 재밌었던 이야기들 보면서 서로 막 놀리기도 하고 했는데 그 장면이 제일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아니 그럼 네 분은 흑역사가 아니었나 봐요. 저는 가끔 제 옛날 영상 보면 정말 태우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네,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laughs> 아, 그래요?
근데 그거 보면서 하하 이러면서 이제 웃고 넘기는 거죠.
그러면서 <laughs> 다른 분들도 하나씩만 지금 기억에 나는 거 있나요?
<laughs>
촬영하면서 제니 씨?
저는 캐롤라인 감독님이랑 이렇게 인터뷰처럼 대화하는 순간들이 많았는데 매번 그때마다 되게 긴장을 하고 들어갔는데 저도 모르게 말이 술술술 오픈돼가지고 어머, 나도 모르게 편하게 얘기를 하다 왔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상하게 그곳에만 가면. 로제 씨?
전 지수 언니 그 not bad but not good 이것도 너무 빨리 그 다큐멘터리 속 어디에 들어갈지가 궁금해요.
너무 궁금하죠?
빨리 보고 싶어요.
보니까 탕후루 만들면서 나오는 대사 같은데 지수 씨는 혹시 그 장면이 제일 기억에 남나요?
그 장면이 이렇게
화제가 될지.
나올 줄 뭔가 몰랐어갖고 그 장면 저도 보면서 되게 재밌고 저는 뭔가 이제 저도 아직 보지는 못했는데 그 테디 오빠께서 저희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셨을지 <laughs> 너무 궁금하네요.
될지 몰라. 아, 궁금해.
인터뷰를 따로 했기 때문에 지금 네 분 모르시군요. 모르시는군요. 궁금하네요, 진짜. 자, 리사 씨는요?
저는 이제 뭐 다 같이 모여서 그 우리 멤버 서로 그 애기 때 영상을 봤는데 그 로제 거를 제일 기억이 남아가지고 이제 여러분도 빨리
네.
아, 나 애기 때 영상?
<laughs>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